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입니다. 아, 오늘은 번외 특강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꿈 이야기 한다고. 문학공모전이나 신춘문예에 여러분이 이제 응모를 하고 나면 꿈들을 꾸는 분들이 적지 않아요. 굉장히 많이, 많은 분들이 꿈을 꾸는데, 어떤 이는 뭐 꿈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다양하겠죠. 어떤 사람은 꿈은 반대다. 또 어떤 사람은 꿈은 미신이다. 그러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꿈은 그냥 어, 현실에서 굉장히 갈급했던 거, 간절했던 것이 그 잠이라는 그 수면 시간 동안에 무의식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냥 하나의 현상일 뿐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다양하죠. 여러분이 꿈에 대해서 어떤 정의를 갖고 생활을 하든, 뭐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든, 또는 전혀 의미를 부여하지 않든, 그건 뭐 전혀 상관은 없죠. 각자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니까. 어, 저는 오늘 꿈 얘기를 하려고 함에 있어서 허구로 제가 지었다거나 그런 가짜로 제가 만들었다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laughs> 있는 그대로를, 그나마도 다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순 없고 몇 가지를 추려서 있는 그대로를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꿈을 통해서 제가 어떤 뭐 미신을 조장하거나 그런 것을 할 생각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꿈의 의미를 많이 두시는 분이면 아, 저런 꿈도 꾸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고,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그냥 재미로 들어주시면 돼요. 편하게 뭐 큰 의미는 두지 않으셔도 돼요. 어, 많이 꿨어요. 제가 많이 꿨는데 몇 가지만 제가 추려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일단은 먼저 낙선했을 때, 여러분이 공모전에 원고를 냈을 때 낙선에 대한 꿈도 다 꾸나? 아닐 수도 있어요. 꾸는 사람도 있고 또 안 꾸는 사람도 있겠죠. 제가 이천오 년도였어요. 그때도 제가 신춘문예에 응모를 했었죠. 근데 저는 꿈을 꾸지 않았는데 그때 당시에 제 지인분이 꿈을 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응모한 뒤인데 꿈을 꿨대요. 그래서 어떤 꿈을 꾸셨는데요? 했더니 꿈에 김명희 쌤 봤어요. 그래서 아 그래요? 어, 저를 보셨어요? 그랬더니 근데 꿈이 참 이상해요. 그래서 어떤 건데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제 꿈을 꿨는데 어떻게 꿨냐면 그분 꿈속에서 제가 그 상장을 받기 위해서 단상에 나가서 이렇게 줄을 섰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상을 받을 차례인 거죠. 그래서 이제 줄을 서서 앞에 분이 상을 주려고 하는데 그때 늦게 밖에서 출입문을 열고 어떤 여성이 들어왔는데 늦게 들어온 분이 저한테 앞에 서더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받을 차례인데. 그러니까 현실로 본다면 새치기인 거죠. 줄 선 거에서 그분이 왔다면 제 뒤쪽으로 서야 되는 건데 앞에, 제 앞에 새치기를 하고 쓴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앞에서 상을 주는 걸 그 여자가 상을 딱 받아서 가더라는 거죠. 그런 꿈을 꾸셨다고 그분이. 근데 뭐 그 여자가 뭐 머리도 짧고 뒤에가 뭐 커튼데 뭐 어떻게 제비추리처럼 머리가 뒤에가 뭐 어떻게 생겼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랬냐고. 그리고 이제 대수롭지 않게 지나갔어요. 그랬는데 발표 일월 일일 발표가 될 때까지 물론 저한테는 이제 연락이 없었죠. 그러니까 이제 저는 떨어졌나 보다 그랬어요. 몇 년 떨어질 각오는 했었으니까요. 그랬는데 그때가 어느 신문사인지 모르겠네. 나중에 보니까 제가 최종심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올라갔고, 그러니까 최종심까지 가서 떨어진 거죠. <laughs> 예, 떨어지고 이제 다른 분이 상을 탄 거예요. 그분 꿈에서 그런, 제가 이제 새치기 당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현실에서 제가 상을 못 탔어요. 그러니까 경쟁에서 아마 밀려날 거라는 꿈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어떤 분은 그때 당시에 이제 이분은 제가 아는 또 분인데 그때 당시에 그분이 꿈을 꿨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꿈이냐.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앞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응모를 하고 나면 어떤 꿈을 꿀까 막 생각하고 긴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꿈들이 어떤 예지몽은 좀 특이하긴 해요. 메시지가 뭔가 있어요. 해석을 못하더라도, 해몽을 못하더라도 이게 무슨 꿈이지? 쉽게 잊혀지지도 않고 일반적인 꿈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해보면. 그 한 분은 꿈에 강을 건너려고 강 앞에 섰대요. 강물이 쫙 이제 흐르는데 강물을 건너야 된대요. 저 건너 쪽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었대요. 그래서 이제 강물을 건너려고 앞에 섰는데 강이 엄청 이제 좀 깊었나 봐요. 깊고 또 그 강물이 새카맣더라는 거예요. 먹물처럼. 그러니까 아마 더 좀 두려웠지 않았을까. 먹물처럼 새카만 강물이 흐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건너긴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데 갑자기 어디서 도포 입고 갓 쓰신 분, 그러니까 조선시대 같은 그런 양반인 분이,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오시더니 내 등에 업혀라 그러더래요. 그분한테. 그, 그분도 신춘문예 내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연락을. 내 등에 업혀라 그래서 보니까 잘은 모르는데 자기의 아마 몇 대 조상분 할아버지인 것 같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염도 허여신 분이고 이제 갓쓰고 도포 입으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이분한테 업혀라 그러니까 이분이 강물이 시커멓고 먹물처럼 막 그 깊은 강물이 흐르니까 도저히 건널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 조상분 등에 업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조상분이 그분을 등에 업고 강을 건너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강물에 젖거나 하진 않았죠. 건너줬어요. 그랬는데 그 해 떨어졌어요. <laughs> 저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 아, 이번에 될 것 같다 이 생각이 들었는데 떨어졌어요. 의외로. 왜 떨어졌을까? 저는 이제 꿈에 관심이 많거든요, 원래가. 그리고 이런 그 의미가 있는 의미심장한 꿈을 제가 많이 꿨었기 때문에 저는 꿈에 관심이 유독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떨어지고 나서 그분이 왜 떨어졌을까? 그 좋은 꿈까지 꿨는데 조상이 없고 강까지 건너줬는데 왜 떨어졌지? 그러다가 저 혼자 <laughs> 그냥 생각에 혹시 그 조상분의 등에 업히지 말고 그냥 첨벙첨벙 그 강을, 그 시커먼 먹물 같은 그 물이 흐르는 강을 그냥 그 먹물에 몸물 빠져서 첨벙첨벙 건너갔으면 당선이 되지 않았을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그 조상분의 흰 도포는 뭐 저도 그렇지만 몇 분의 문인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분이 있어요. 그 조상분의 흰 도포는 원고지 또는 백지 또는 종이를 상징한다. 그리고 그 강물, 시커맸던 강물은 제가 얘기했듯이 먹물이지 않겠냐. 글자, 활자, 요즘 같으면 이제 잉크겠죠. 그런 상징이 아니겠는가. 그렇다면 그 먹물에 몸이 젖었어야 당선되지 않았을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쓸데없는 생각이겠죠. <laughs> 이제 제 생각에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분은 그 꿈을 꾸고 놓쳤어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며칠 전에 제가 우연히 컴퓨터 하다가 본 건데 그분의 어떤 분의 당선 소감에 꿈 이야기가 잠깐 들어가 있는 걸 봤어요. 그분도 당선 소식을 기다리는 동안에 꿈을 꿨더라고요. 그걸 본인이 당선 소감에다가 하나의 에피소드를 썼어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봤죠. 그분 역시 지인이 꿈을 꿨는데 고모님이라 그러던가 아마 고모님인지 누군가가 꿈에, 그분 꿈에 고모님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더래요. 들어오는데 케이크를 들고 거기에 촛불을 이렇게 켜가지고 케이크를 들고 가져와서 축하해 그러더래요. 케이크를 주면서. 그래서 이제 꿈에 그분이 아니 뭘 축하하지? 근데 아유 축하해 이거 빨리 받아 그러더래요. 그래서 받았대요, 케이크를. 그 꿈을 꿨는데 그 후에 며칠 있다가 당선 연락을 받은 거죠. 그런 것도 있고, 뭐 그분은 저는 모르는 분인데 당선 소감에 써놨기에 제가 본 거고, 그 전에 또 한 분은 어떤 꿈을 꿨냐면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원고를 내고 이제 당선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버지가 꿈에 보이셨다는 거죠. 근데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꽤 됐대요. 그런데 꿈에 아버지가 오셔서 그분한테, 그 따님이죠. 그분한테 아무개야, 이천자 소감문을 준비해라, 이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꿈에서 이분은 아버지 뭘 준비해요? 그러니까 이천자 소감문을 준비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는 거죠. 다시. 그러니까 이제 꿈에 그분이, 아니 이상하다, 이천자를, 이천자 소감문을 준비하라는 게 뭐지? 뭘, 뭘 준비하라는 거지? 무슨 뜻이지? 이제 그 생각이 들었대요. 그랬는데 이제 아버지는 사라지셨고, 그래서 그 꿈이 며칠 동안 기억에서 떠나질 않더라는 거죠. 그랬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어디 어디 신문사인데요. 당선을 축하드리고 당선 소감을 써주셔야 되는데 이천자 내외로 소감문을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더라는 거죠. 신기하죠? 전 신기해요. 꿈속에서 아버지란 분이 이천자 소감문을 준비해라 했고, 나중에 신문사에서 전화 왔는데 당선 소감을 이천자 내외로 써서 보내달라 하더라는 거죠. 그런 꿈도 꾸는 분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뭐 당사자가 안 꾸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꿈 안 꿨는데 연락이 왔는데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누군가가 꾸거나 누군가가 꿔요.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본인이 꼭 안 꾸기도 해요. 지인이나 뭐 부모나 뭐 자식이나 누군가가 꾸기도 하죠. 사실은 뭐 이게 뭐 과학으로 설명은 안 되죠. 신기한 일들이 워낙 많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제 딸 같은 경우도 저에 대해서 어떤 그 문학상이나 그런 상을 타게 되면 제가 더 꾸지만 저희 딸이 꾸기도 해요. 신기하게. 어떤 경우는 우리 제자가 상을 탈 것도 저도 꾸는데 저희 딸도 꾸더라고요. 그런 좀 영이 센 사람이 있지 않나. 이제 저 혼자 근거 없는 <laughs> 생각을 해요. 이제 이제 제가, 제가 경험한 꿈 이야기 할게요. 이천육 년에 한라일보 신춘문예 당선 연락이 오기 전에 제가 그 해에 일 년 동안 꿈을 꿨어요. 그러니까 봄에는 도대체 이 꿈이 왜 꾸는 건가 모르는데, 그 전부터도 조금 예사롭지 않은 꿈을 꿀 때는 제가 항상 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알거든요. 이건 어떤 상징을 하는 꿈이라는 것을. 일반 꿈은 달라요. 일반 꿈과 어떤 상징, 예고를 해주는 예지몽과는 달라요. 일 년 동안 꿈을 꿨는데 굉장히 많이 꿨어요. 뭐 거의 뭐 한, 한두 달에 한 번씩 계속 꿈을 꿨어요. 꾸면서 아직 십이월도 아니고 제가 뭐 어디에 원고 보낸 것도 아닌데 그때 초에 봄 여름쯤에 꿈을 몇 개 꾸면서 제가 어느 정도는 느낌이 왔어요. 아, 올해 연말에 나에게 뭔가가 오겠구나. 근데 그것이 한 번 꾸고 두 번 꾸고 계속 꿀수록에 확신이 들었죠. 어디 신문이 될지는 모르지만 뭔가 온다. 올해 연말에 뭔가가 내가 변화가 온다. 좋은 의미로 그 느낌이 왔어요. 대표적인 걸 몇 가지 얘기해 볼게요. 어, 아마 여러분도 그런 경우 있을 거예요. 앞으로라도. 미리 그 꿈의 유통기한이 몇 달이거나 일 년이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제가 일 년 내내 꿈을 꾸면서 연말까지 간 경우예요. 꿈에, 꿈에서 테레비를 틀었어요. 제가 화면을, 테레비를 딱 틀었는데 테레비 화면이 딱 켜지면서 앵커가, 뉴스 앵커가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 신춘문예에 김명희라는 시인이 당선됐다는 소식입니다. 뭐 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뉴스 앵커가 텔레비전에서. 그러면서 제 사진도 있고 저에 대한 기사인 거죠. 뉴스예요. 그래서 그 꿈을 꾸고서 깨가지고 어, 신기하다. 내가 신춘문예에 당선이 됐고 뉴스에 내가 나오고 뉴스 앵커가 김명희라는 사람이 신춘문예에 당선됐다고 뉴스를 발표하는 거예요. 신기했죠. 이게 뭔가. 그런 꿈도 꿨고, 어떤 경우는 그때 가장 많이 꿨던 게 금목걸이 금반지를 많이 주워요. 이렇게 길 가다가 줍고 담장 밑에서 흙 파다가 보면 또 금반지, 뭐 목걸이, 순금 그런 게 막 이렇게 묻혀 있는 걸 제가 막 이렇게 금을 줍거든요. 액세서리인데 금목걸이, 금반지, 금팔찌 막 이런 거를, 그런 걸 많이 주웠어요. 그 꿈을 그 해에 어떻게 꿈을 꾸면 그런 꿈을 많이 꿨어요. 그런 꿈을 많이 꾸고, 또 어떤 경우는 이제 가장 기억에 많이 오래 남은 꿈은 제가 어떤 공터를 지나가다가 화장실이 급해서, 아마 유원지 같아요. 유원지, 어떤 이런 강변에 유원지 휴게소 같은데 한강 고수부지 같은 그런 데인데 이렇게 지나가다가 화장실이 생각이 나서 볼일을 보고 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화장실이 이제 공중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요. <laughs> 거의 뭐 문 닫은 유원지 문 닫고 몇 년 된 화장실, 아무도 치우지 않은 화장실처럼 너무 더러운 거예요. 막 바닥 타일에도 막 그 흙이랑 먼지랑 더러운데, 더 더러운 거는 뭐냐면 군데군데 막 똥들을 누가 싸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관리가 안 된 화장실이죠. 그게 그 응가를 싸놓은 것들이 오래돼가지고 막 시커멓고 마르고 비틀어지고 막 어떤 거는 금방 싸놓은 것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우 더러워라 그러면서도 볼일은 얼른 보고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안 밟고 요리조리 피해가지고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누려고 딱 보니까 이 화장실이 옛날 푸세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근데 이것도 식사하시는 분이 보면 안 되는데, 식사하실 분은 식사하고 보세요. 지금 끄세요. 좀 비위생적인 이야기가 좀 나와요. 푸세식이에요. 엉덩이 이렇게 내리고 보니까. 근데 꽉 찼어요. 꽉 찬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아마 저희 연령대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쌓여 있어요. 위에까지. 너무 오래 안 치우면 이렇게 산처럼, 그 잘못 앉으면 엉덩이에 묻을 정도인 거 왜 아시죠? <laughs> 죄송해요. 그래도 이걸 뭐 이야기를 해야지 어떡하겠어요. 그래갖고 엉덩이를 엉거주춤 들고서 안 묻게 하려고 안 묻게 막 이러면서 이제 볼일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일어났어요. 그래서 밖으로 나왔어요. 근데 냄새도 있고 막 너무 지저분하니까 빨리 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문을 열고 나왔는데 어떤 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손을 이렇게 앞에 모으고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나는 누군가 하고 그냥 나가려고 하는데 저보고 김명희 씨냐고 그래요. 그래서 네, 그런데요 했더니 아, 아 됐다고 이걸 받으래요. 그래서 그게 뭔데요? 보니까 이렇게 이만해요. 그러니까 그분이 한 손으로도 못 들더라고요. 이만한데 순금으로 된 금거북이에요. 금거북인데 이만한데 이렇게 거북이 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예요? 했더니 옥새래요. 임금님 옥새. 그러면서 이걸 나보고 빨리 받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당신을 주려고 가져왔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아니라고, 이건 내 것도 아니고 이걸 내 것도 아닌 걸 내가 왜 받느냐. 아, 아니다. 그랬어요. 했더니 빨리 받으라는 거예요. 이게 당신 거니까 빨리 받아라. 당신을 주려고 이렇게 물어 물어서 찾아왔다. 그래서 아니 내 게 아닌데 어떻게 받습니까? 남의 것인데 이건 남의 것을 내가 받으면 도둑질이나 마찬가지지 안 받는다 나는. 그랬더니 계속 빨리 받으라고 빨리 받으라고 쫓아다녀요. 이 옥새를. 순금 거북이 임금님 옥새인데. 그래서 이제 저는 화장실 아직 이제 문 밖에 못 나간 거죠. 안내 화장실 문만 열고 나온 상태죠. 타이로가 있고. 근데 막 여기저기 막 응가들은 싸놨죠. 지저분하죠. 막 나는 넘어지거나 묻을까봐 막 도망을 다니는데 그분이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이리 가면 이리 오고 이리 가면 이리 오고 빨리 받으라고. 그래서 나는 안 받아요. 그분은 빨리 받아라. 이건 당신 거니까. 그러다가 결국은 막 도망을 다니다가 그 화장실 안에서 똥을 밟고 제가 미끄러져 버렸어요. 미끄러지면서 벌렁 미끄러져서 타일바닥에 내동댕이 쳐지면서 온 몸에 똥이랑 다 묻은 거죠. 그 더러운 게 저한테. 결국은 그분한테서 도망도 못 가고 옥새는 옥새대로 받고 똥에 다 넘어져 갖고 온 몸이 아주 막 다 오물을 뒤집어 쓴 상황이 됐죠. 그 꿈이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너무 선명해요. 지금도. 오랜 세월이 흘렀는데도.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또 길을 가다가, 이게 지금 제가 다섯 가지를 추려서 이야기하는 건데 일 년 동안 꾼 거예요. 길을 가다가 그 임금님 옥새가 가장 마지막에 꾼 거죠.
이번에 지금 이야기는 아마 여름쯤에 꾼 것 같은데 길을 이렇게 갔어요. 길을 가다 보니까 어? 흙 위에 이런 반지가 이렇게 똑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금반지예요. 가락지. 얇아요. 똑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어 이거 웬 금반지지? 근데 주변 봐도 뭐 누구도 없어요. 제가 꼈어요. 그렇게 이쁜 건 아닌데 순금으로 된 그냥 링처럼 되어 있는데 이렇게 꼈어요. 끼고서 또, 또 길을 갔어요. 길을 가다가 뭐 어떤 어떤 생각을 하면서 반지를 이렇게 뺐다가 꼈다가 했어요. 꿈에. 근데 신기한 일이 있는 거예요. 뭐냐면 반지를 뺐다가 낄 때마다 반지가 점점점 커져요. 넓어져요. 순금이. 그래서 아니 어떻게 반지가 뺐다 낄 때마다 이렇게 커지지? 이게 무슨 요술 반지인가? 그래서 두세 번을 껴보니까 또 커져요. 빼보니까 또 끼고 또 커져요. 나중에는 이만해진 거예요. 거의 막 그 거의 손가락만큼 다 끼워질 만큼 이렇게 넓어진 거예요. 반지가. 그래서 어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반지가 이렇게, 야 그럼 이게 순금인데 이렇게 계속 커지면 이게 다 이게 돈이 얼마야? 굉장히 많이 가겠는데 <laughs> 그 생각을 꿈에 했거든요. 그러다 이제 깼죠. 그런 꿈도 꾸고, 또 하나는 이제 이것도 겨울 되면서 꾸는 꿈 꿈인데, 또 하나는 제가 어딘가 그 회의석상 같아요. 만찬하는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큰 현장 그 행사장인데 청중이 꽉 찼어요. 청중이 꽉 찼고 제가 조금 늦게 가서 이제 앞쪽에 한쪽에 이렇게 옆으로 이제 가쪽으로 앉았어요. 근데 그 사회자가 그 많은 청중한테 아 김명희 선생님이 오셨다고 그러면서 앞으로 모시겠다고 그러면서 저를 앞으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니 그 사람들 나는 알지도 못하고 늦게 가서 이제 한쪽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저를 부르더니 그분들이 다 기립박수를 치고 그 사회자가 저를 그 청중에게 굉장히 막 거창하게 소개를 하면서 저한테 연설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연설을 하나. 근데 제가 연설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마이크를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얼떨결에 마이크를 잡고 단상에 섰어요. 그래서 청중을 보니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쭉 빙 둘러보다가 제가 마이크를 잡고 무슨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는데 거의 마치 막 이 독립군 <laughs> 독립군 투사가 된 사람처럼 마이크를 잡고 막 여러분 막 제가 막 뜨겁게 막 어떤 강연을 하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막 열정적으로. 그러면서 그분들을 설득하고 막 이야기를 하고 같이 합심해서 뭔가를 만들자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분들은 와 막 일어나서 다 막 기립박수를 치고, 그리고 제가 강의를 마치고 인사하고 이렇게 나가는 꿈을 또 꿨고, 또 하나는 또 그런 큰 그런 연회장인데 거기에도 이제 제가 가서 앉아 있었는데 그때는 사회자가 또 저를 불러요. 근데 이제 그때는 뭐라 그러냐면 뭐 무슨 공로상인가 뭔가 무슨 상을 저한테 준다고 앞으로 나오시라고. 그래서 제가 거기서 어떤 상을 또 받고 막 박수 받고 그런 꿈도 꿨죠. 그렇게 해서 한 여섯 가지를 꾼 걸 일단 이야기를 한 거죠. 이것이 이천육 년에 한 해 동안 꾼 거예요. 그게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쫙 꿈을 꾸어요. 결국에는 십이월까지 꾸더라고요. 근데 봄, 여름에 꿀 때는 이게 무슨 꿈이야 그랬어요. 왜냐면 신춘문예도 아직 멀었고 이유가 없는데 이런 꿈을 꿀. 근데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상징은 알아서, 아니 내가 뭐 문학상을 어디를 내는 것도 없고 이 꿈을 왜 꿨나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계속 잊어버릴만 하면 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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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고요. 그때 저희 딸도 또 꿈을 꿨죠. 꿈을 꾸더니 아침에 엄마 나 꿈 꿨어. 그래서 어? 무슨 꿈 꿨어? 그러니까 너무 끔찍했대요. 그래서 무슨 꿈 꿨는데? 했더니 꿈에 우리 집에 강도가 들어서 강도가 칼을 들고 들어왔는데 그게 십이월 달에 얘가 꾼 거예요. 며칠 앞두고 발표, 어, 전화 받기 며칠 앞두고. 근데 엄마 꿈에서 엄마가 칼을 맞았어요. 막 그래요. 그래서 어? 엄마가 칼을 맞았어? 했더니 꿈에 강도가 들어왔는데 칼을 쥐고 들어왔는데 엄마랑 막 몸싸움을 했대요. 저랑 몸싸움을 막 하다가 순간에 내가 몸을 이렇게 틀면서 그 강도가 내 등에 이 목덜미에다가 칼을 꽂았다는 거예요. 깊이. 그래갖고 애가 꿈을 꾸고서 너무 막 무섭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는 이제 아, 뭔가 어느 신문사인가 분명히 됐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랬냐면 칼을 제 이 목덜미면 여기가 가장 어떻게 보면 중심이죠. 뒤쪽에서는. 가장 여기도 우리 앞에서도 왜 목이나 심장 이쪽이 중심 아니겠어요? 소-, 중요한. 그러니까 제 혼자 <laughs> 저 혼자 이거는 뭐 검증된 건 아니에요. 음, 저 혼자 생각하기를 칼을 딱 꽂았으니까 아, 선택됐구나, 낙점됐구나, 내가 어딘가 됐구나, 곧 전화가 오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더 꾼 게 일 년 동안 꾼 게 많았고 거기에 저희 딸이 또 그 꿈을 꾸고 해서 됐구나 했는데 이제 한라일보에서 이십육 일에 연락이 온 거죠. 이게 이제 그때 꿈이고, 또 하나는 이건 더 신기해요. 이천팔 년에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창작지원금을 제가 신청을 했어요. 그때도 발표가 겨울이었죠. 신청을 하고 딱 그거 하나를 꿨어요. 겨울에 발표 제가 연락받기 한 일주일인가 열흘 전에 꿈을 꿨는데 와, 이거는 뭐 더 신기한 거예요. 근데 그것이 창작지원금을 선정돼서 받게 될 꿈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받고 나서 제가 띵 한 거죠. 뭐야 이거 아까 그, 그게, 그게 이 꿈이었잖아. 이렇게 이제 딱 맞아 떨어진 거죠. 너무 신기한 꿈이에요, 이거는. 앞에 제가 신춘문예의 여섯 개 꿈하고는 완전히 또 다른, 기가 막혀요. 뭐 이건 무슨 미스테리도 아니고 정말 신기한 서프라이즈 했던 꿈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알려드릴게요. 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